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애영 TV입니다. 윈피키 다이어리 오늘 63강. 에선 세 번째 시간 웬즈데이의 내용입니다. 매우 짧은 하나짜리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Last night I was lying in bed and it hit me. I should go for class clown. last night 어제저녁에 어젯밤에 나는 was lying 누워 있었습니다 in bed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it 이것이 hit me 나를 때렸습니다 이것이 때리다 나를 나를 툭 쳤다 나를 때렸다 시체적으로 때렸다라는 표현도 되겠지만 문득 딱 떠올랐다. 갑자기 어떤 생각이 떠올랐다. 깨달았다. 이런 뜻입니다. it hit me. 즉 뒤에 나오겠죠? i should go for class clown. 내가 가야만 한다. <laughs> 가야만 한다. 어디로? for 위해서 클래스 클라운을 위해서 가야만 하겠다. 여기서 클래스 클라운은 학급의 어리광대, 학급의 어리광대 좀 우스개해서 개그 담당이란 뜻입니다. 학급의 어, 그 익살꾼으로 위해서 가야만 하겠다. 페이브릿트 투표를 해서 페이브릿 페이지를 만 앨범에 만드는 거 있었잖아요. 바로 그 얘기하는 겁니다. 옷잘 입는 거 할까 하다가 이제 결정을 했다 이겁니다. Class clown으로. Last night I was lying in bed and it hit me. I should go for class clown. 다음입니다. It's not like I'm known for being real funny at school or anything. But if I can pull off one big prank right before voting, that could do it. 네, it is. 그것은 아니다. It's not like 같은 것은 아니다. 내가 내가 known for 무엇으로 알려진 빙인 진짜 재미있는 진짜 재미있는 것으로 유명한 것 같은 것은 아니자 내가 아주 재미있는 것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 것은 아니었다. 에스쿨 학교에서 over something 뭐 그런 거 그러나 만약 if 만약 내가 I can pull off 성공한다면 pull은 끌다, off는 떨어뜨리다, 끌어서 뭘 떼내다, 어, 마지막으로 끌어내다 해서 해내다 성공하다. 우리가 왜야 끝내줬어? 그러면 끝내줬다 하면 아주 잘했다는 뜻이잖아요. 끝냈다는 게 아니고 이것도 여기도. 뭘 떨어뜨려서 끌어서 뭘 떨어뜨렸어 떼려고 노력하다가 결국은 떨어뜨린, 뗀거죠 그래서 성공하다 이렇게 발전한 겁니다. I can pull one big prank. 하나의 큰 프랭크는 장난입니다. 장난, right, 바로 <laughs> 똑바른, before voting, 투표하기 전에 큰 장난을 하나 성공시킨다면 that could do it. 그것은 가능할 가능할 수 있다. 아, 투표를 자기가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뜻이죠. It's not like I'm known for being real funny at school or anything, but if I can pull off one big prank right before voting, that could do it. 다 하나 좀 보겠습니다. It hit me 갑자기 떠오르다 문득 깨닫다. It hit me that I had forgot 나는 잊었다 그녀의 생일을. 그 문득 떠오르는 거죠. 네. It가 문득 떠올랐다. It that 시 이렇게 됐네요 나에게 문득 떠올랐다. 뭐가? 그녀의 생일을 잊은 것을 그 다음 클라운 클래스 클라운은 반의 익살꾼 개그 담당 He was voted 는 뽑혔다 이거죠? 투표로 받은 거니까 뽑혔다 클래스 클라운으로 네? In high school 학교에서, 고등학교에서 put o f 는 해내다 성공하다 p u l l off. She pulled off a surprise party. 예, 깜짝 파티를 성공적으로 해냈다. For her friend. 그 친구를 위하여. 예. p r a n k 는 장난, 장난질입니다. The boys played a prank. 예, 장난을 친 거죠. On their t e a c h e r Teacher. 그 선생님에게. p r a n k 장난을 친 겁니다 음. 이렇게 해서 하나짜리 웬스데이 일기는 끝났습니다 너무 적어서 다음 일기를 합쳐서 하려고 합니다 이제 매일 월이 바뀌었고요 자 이건 또두 개짜리 일기입니다 Thursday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Today I was trying to figure out how I was going to sneak a thumbtack onto Mr. Worth's chair in history when he said something that made me rethink my plan. Today 오늘, I was trying to figure out, figure out는 이해하다, 생각해내다, 방법을 찾다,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방법? How I was going to sneak a thumbtack onto Mr. Mr. Worth's chair in history. 길기도 하네요. 음. 방법을 생각해내려고 애쓴 겁니다. 어떤 방법? 내가 was going to 할 예정인, 할 예정인. sneak, 몰래 뭐뭐를 하는 겁니다. 몰래. 몰래 뭔 것을 하는 방법입니다. 음. 어 thumb tag, thumb tag이란 것은 앞핀 앞정입니다. 정 앞정. n Mr. Worth's chair, 에, Mr. Worth 선생님의 의자 위에다가 앞정을 몰래 놓는 방법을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역사 시간에 in history 이거 덩어리죠. 역사 시간에 그런데 그때 when 때 그는 말했습니다. 그 역사 선생님 Worth Worth Mr. Worth 씨가 말했습니다. He said something 어떠한 것을 뭐냐면 thing은 뒤에서 꾸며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꾸며줍니다. That made me rethink my plan. 그, 그런데 그것, 하게 했다. 하게 했다. 나에게, me 예. rethink my plan. 내 계획을 재고하게끔, 나의 계획을 재고하게끔 만드는 어떤 것을 그가 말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음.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앞정 앞인으로 계획을 재고하게끔 rethink 하게끔 만드는 어떤 얘기를 한 겁니다. Today I was trying to figure out how I was going to sneak a thumbtack onto Mr. Worth's chair in history when he said something that made me rethink my plan. sneak 몰래 몸모사 하다 He tried to sneak, 몰래, 예? 몰래 쿠키를 먹으려고 한 겁니다. 예. From the jar, jar는 단지 또는 메이슨 jar처럼 유리 그릇, 유리병 이런 겁니다. 예. 그 다음 therm tag, tag, t-a-c-k, tag은 납작한 못, 압정, 그래서 이거는 thumb은 엄지 손가락이죠. 엄지 손가락으로 박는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앞정이라고 합니다. she pinned 고정시켰다. pinned the note 그 노트를 쪽지죠. Uh, to the board board판에다가 with the thumb tag thumb tag 텀테크를 가지고, 터럼테크가 네, 압정이라 했죠, 압정. 음. 그다음 rethink, re는 다시란 뜻이니까요, 재고하다, 이 재고가 다시 재, 우리 뭐 어, 이 창고에 물건을 두는 재고 상품 이게 아니라 재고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생각하다. 네. hit rethink. 도트 그는 제고했다. 그의 결정을. After hearing the news, 그 뉴스를 들은 뒤에. 음. Figure out 는 방법을 찾다 이해하다 생각하다. 네. I need to figure out 나는 방법을 찾을 필요성이 있었다. 아. How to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어떻게 풀지에 대해서. 다음입니다. Mr. Worth told us he has a dentist's appointment tomorrow, so we're going to have a substitute. Mr. Worth, Worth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he has a d e n t i s t appointment tomorrow. 그가 블라블라 전체를 말한 겁니다. 그가 이 속에서 그가 가지고 있다 치과 예약을 치과 예약이 있어서 있다 내일 그래서 we are going to have a 우리는 예정이다 가질 예정이다 보강을 substitute substitute라고 하는 것은 보강 교사 대리 교사 한국으로 치면 substitute Mr. Worth told us he has a dentist's appointment tomorrow so we're going to have a substitute 다음입니다. Subs are like comic gold. Subs are like a comic gold. <laughs> 재밌는 표현인데요. Subs는 substitutes 의준 말입니다. 여기 subs 요말요 말을 쓴 겁니다. 요말 그래서 대리 교사는 대체 교사는 아 like 같은 겁니다. 코믹 만화책에 나오는 금 만화책에 나오는 금 만화에서에게는 금 재미있는이란 뜻도 있잖아요. 재미있는 금그런데 이것은 먼저 잠깐 보시면 코믹 골드는 웃음을 보장하는 최고의 소재 만화에서 이거를 썼다 하면 누구나 다 웃음을 터트리는 기가 막힌 소재를 코믹 골드 금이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h i s s 스 i l l y f a c e 그의 우스러운 바보 같은 얼굴은 <laughs> 얼굴은 아입니다. 음, 보기만 하면 웃겨요. 바로 그래서 코믹 골드라고 하는 겁니다. 예. 네. 대체 교사는 코믹 골드와 같은 겁니다. Subs are like comic gold. 다음입니다. You can say just about anything you want and you can't get in trouble. 자, 대체 교사가 오면 당신은 you can say it. 말할 수 있습니다. 딱 관해서 어떤 것에 관해서도 말할 수 있습니다. you want 내가 말하고 싶은 어떤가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어떤 것에 관해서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리고 and you 당신은 cannot get in trouble 뭐예요? 권경에 처할 일도, 그말 때문에 권경에 처할 일, 곤란을 당하다, 혼나다, 혼날 일도 전혀 없습니다. 단어 보겠습니다. Dentist appointment, 이럴 때 약속을 appointment라고 합니다. 보통 친구랑 약속 이런 것은 m e e t i n g 또는 plan이라고 하고요. 이것은 의사 약속 뭐 이런 거로 포인트만 들어갑니다. I have a dentist appointment at 3 p.m. 음, 오후 3 시에 substitute의 sub 또는 subs 이렇게 쓴다 이겁니다. sub 또는 subs 대치 교사 대리 교사. We had a substitute. 우리는 대체 교사를 받은 겁니다. For math class 수학 수업에서 A substitute. 그래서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요즘은 기간직 교사, 시간 강사라 하지만 예전에 는 임시 교사라는 말을 썼었죠. 임시 교사라는 소설도 있었습니다. 카미코드 아까 얘기했고요. Uh, can't get in trouble, can't get in trouble, 곤란해지지 않다. 뭐라고요? Uh, 혼나지 않다. If you were careful, 만약 내가 조심한다면 you can't get in trouble, 너는 can't get in trouble, trouble, trouble 속에 있지 않을 것이다. 즉, 네, 곤란해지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예순 세 번째 윈피키드 다이어리 200쪽이 넘었네요 벌써.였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